이혼숙려캠프, 축구부부 강지용의 비극적 결말과 충격적인 유언. 지금까지 우리가 본 강지용의 이미지는 강한 남자, 그리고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은 축구 스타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세상을 떠난 이후 그가 남긴 마지막 유언은 전혀 다른 면모를 드러냈습니다. 그가 죽기 전 밤새 눈물을 흘리며 남긴 유언을 들은 사람들은 그동안 우리가 알지 못했던 충격적인 진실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강지용, 전직 축구 선수. 그는 이천구 년 K리그 드래프트에서 포항 스틸러스의 오 순위로 지명되며 축구 선수로서 첫발을 내딛었습니다. 수많은 팀을 거쳐 K리그에서 빛나는 경력을 쌓았지만 그의 은퇴 후 삶은 예상보다 훨씬 냉혹했습니다. 전성기를 지나 가족과의 갈등, 경제적 어려움 등 여러 문제들이 그를 힘들게 했습니다. 특히 최근 제이티비씨의 인기 프로그램인 이혼숙려 캠프에 출연하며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고백을 털어놨습니다. 그의 갈등과 고통을 해결하려는 진지한 고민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기도 했지만 그가 보여준 모습 뒤에는 우리가 알지 못한 비극적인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와의 갈등을 공개적으로 언급하며 그동안 숨겨왔던 내면의 갈등을 폭로했습니다. 그가 프로그램에서 고백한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강지용은 축구 선수로서의 영광보다 그동안 숨겨왔던 가족 내 불화와 경제적 어려움에 대해 솔직히 이야기했습니다. 그가 방송에서 이제 그만두고 싶다는 말을 하며 내면의 고통을 토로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시작이 아닌 끝을 향한 고백이었음을 우리는 지금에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후 밝혀진 사실들은 그의 마지막 순간이 결코 평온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사망 소식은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되었습니다. 강지용의 유언이 그가 남긴 충격적인 진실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강지용은 죽음을 맞이하면서도 여전히 가족을 위해 끝까지 싸웠고 자신이 저지른 실수들을 반복하지 않기를 바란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가 남긴 유언의 가장 중요한 내용은 가정을 지켜달라는 간절한 부탁이었습니다. 이혼 숙려 캠프에서 그는 이미 자신의 가정에 대한 갈등을 고백했지만 마지막 순간까지도 가족을 위한 선택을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겪었던 갈등과 고통 속에서도 가족의 중요성을 절실히 느꼈고 그것이 그의 마지막 유언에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그가 죽기 전 그가 살고 있던 집에서 밤새 눈물을 흘리며 작성한 유언은 강지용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있었던 고통을 보여줍니다.
그가 스스로 숨기고 있던 갈등이 얼마나 큰 것이었는지, 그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강지용은 자신의 마지막 선택을 통해 가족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끝내 그를 지치게 만들었다는 것을 고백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축구 선수의 끝이 아니었습니다. 축구에서의 영광이 지나간 후 그는 가정과 경제적 문제로 고통받으며 자신의 내면에서 싸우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그가 죽음을 맞이한 이유는 그의 마지막 선택이 가정을 지키겠다는 결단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강지용의 비극적인 결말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강한 이미지로 유명했던 그가 마지막 순간에는 얼마나 연약한 존재였는지를 보여주며 사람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사망은 그가 평소 보여준 강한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사람들의 예상을 벗어난 결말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강지용이 남긴 유언과 고백을 통해 그가 세상에 남긴 메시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가정을 지키고자 했던 그의 간절한 마음은 그의 죽음을 더욱 비극적으로 만들었고, 그의 유언은 그가 떠난 후에도 계속해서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강지용의 발인은 오는 이십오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천안 충무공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가 남긴 이야기는 이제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에 의해 계속해서 전해질 것입니다. 그는 축구와 가정을 향한 고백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가 사랑했던 가족과 축구의 기억은 결코 쉽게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